예, 어, 옆에는 그 제가 앞에서 자랑을 그렇게 많이 했던 <laughs> 저도 뭐 평생 못 잊을 학생 같아요. 삼백이십팔 대. 에, 가끔 그, 어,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로 그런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그 학생이 우리한테 있으니까 우리는, 아, 이 정도 경쟁률도 붙는 학생이 있구나, 그죠? 알 수 있죠. 음, 삼백이십팔 대 일 그 고대 경영학과 경쟁률입니다. 어, 이 학생 얘기를 좀 들어보고, 참고로 아마 논술 강사가 얘기하는 것은 제가 앞에서 한 시간 얘기했습니다만 교과서 같은 얘기라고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죠. 예, 근데 실제 공부한 학생 얘기는 그게 현실이니까, 그죠? 또 제 얘기랑 더 어, 임팩트가 좀 다르죠. 그래서 얘기 들어보시고, 어, 중간중간에 그냥 질문 막 하셨답니다. 궁금한 건 질문하셨대고, 어, 제가 따로 질문 시간 들었대고, 그렇게 할 테니까, 어, 얘기 들어보고, 그리고 이 학생이 시작한 것도, 음, 작 일월 달에 시작이었습니다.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그리고 고대 면접반까지 제 수업이란 수업은 다 들은 학생이라서, 어, 지금 시작하는 시간이 여러분하고 시점이 비슷하니까, 어, 또 이게 도움이 더 되죠. 네, 뭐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붙은 학생의 얘기는 여러분하고 또 이게 타임이 좀 안 맞으니까, 그죠? 이 학생 얘기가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박수 한번 치십시오. <laughs> 예, 예, 예. 음, 그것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죠?
네, 어, 저는 네, 어, 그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논술 강의를 쭉 들었고요.
예, 어, 꺼버릴게요. 예.
그 다음에 다음 해 일월에는 고대 면접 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그 편입 동기는 이갑식 교수님이 계신 그 김영편입 박람회에 갔는데 거기서 만나서 상담받고 이렇게 학원 다니게 됐고요. 어, 그 일월부터 그 일월에 기본 유형 그 편을 시작하면서 논술에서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그런 거 배우고, 그다음에 연고대 기출 수업을 듣고, 수업을 듣고, 그다음에 그 half final, full set final 여러 그 실제 모의고사들을 풀고 이제 시험을 최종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어, 과정은 이제 아까 봤던 그 커리큘럼 얘기하고 일치한 거죠. 그냥 어차피 제 수업을 따라왔다는 거니까. 기본형 듣고 이제 고대 기출, 연대 기출 이렇게 수업을 들었을 것이고, 어, 중간에 학원 중단한 적 없이 쭉 가신 겁니까? 그럼 요 사이에 이제 심화편도 있었을 거예요.
네.
그죠? 삼월 달에는 좀 심화.
음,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이거는 실전반인데, 요때부터가 이제 구월입니다. 예, 요 구월부터 실전반 들어가고, 이게 실전 연습인데, 요 실전 연습도 하프, 그죠? 그리고 풀 세트, 이렇게 두 단계로 가게 돼요. 예, 그래서 십이월 가면은 이제 십이월 달 수업도 중요하죠. 십이월 시험 칠 때 그때 얘기니까, 그죠? 어, 이때는 이제 직전 파이널, 그래서 요때만큼은, 어, 이제 주당 두 번, 세 번 수업을 하게 됩니다. 보통은 주당 한 번이지만. 여러분, 그래서 그 되게 많아 보여도 학생은 한 주에 공부, 논술 공부를 얼만큼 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일 학기 때까지는 솔직히 일주일에 한 세네 시간 했던 것 같고, 나중에 가면 주당 한 몇십 시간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그 이 학기.
제가 요구하는 시간은 이제 수업이, 예, 공식적이고 세 시간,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과제물 해야 되겠죠. 과제물은 각자 능력이 다를 것이니까. 그 다음에 첨사, 예, 등등 해서 요구하는 게 약 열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당 열 시간 공부하고 남는 나머지 시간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학교 수업이든 토익이든 또는 편입 영어든 다 병행이 가능하죠. 공부량이 많지가 않은 공부예요. 음, 이 학생도 그 일 학기 때는 학교 공부랑 같이 하신 거잖아요.
네.
그 학교 공부랑 같이 하시기가 힘들지 않으셨나요?
어, 그때는 제가 막 복수 전공을 한 번에 경영학과 과목을 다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긴 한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학기 때 휴학을 했는데, 만약에 일 학기 때부터 논술 공부를 이렇게 주당 그 열 시간씩 했으면 휴학 안 하고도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그거 잠깐 얘기해야 되겠네요.
네.
본인 스펙 관련된 얘기, 그 전공, 아까 방금 복수 전공 얘기를 하셨는데, 전공이라든가 이런 등등 스펙 관련된 얘기, 학교라든가, 이건 어떻게 되죠?
네. 저는 건동홍숙 그 라인 학교의 국문과였고요.
뭐, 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laughs> 학교를 특정까지는 안 하고 본인만 얘기하는 걸로 생각을 있고 이해를 해주시고, 건동홍숙 중에 하나고, 에, 그 다음에 전공은 국문학과고, 비동일 결이네요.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경영학과 공부를 학교 수업을 얼마큼 들었죠?
그 삼 학년 일 학기 몰아서 네 과목을 들었어요.
아, 그러면은, 어, 이 경영학 수업을 이제 수강 신청할 때, 이월 달에 그때 결심을 바꾼 것 같네요. 그죠?
맞아요. 이- 이때쯤이었던 거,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그 뭐 입시 요강을 보니까 연고대 둘 다 그때는, 그때 그 경영학과 제일 많이 뽑았어요, 문과에서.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아, 영문과를 그냥 막연히 가고 싶다 하다가, 아, 그럼 경영학과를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해서 그냥 바꿨던 것 같아요.
음. 영문학과를 가겠다고 한 것은 영문학 공부를, 어, 해오신 겁니까? 일, 이 학년 때?
아니요, 안 하고, 그래서 그냥 옛날에 가, 예.
아, 그것도, 그것도 그때 어차피 시작할 거였고, 이것도 그때 시작할 거였는데, 어차피 다 처음 시작한 거니까, 그냥 이때부터 경영학과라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경영학을 하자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일 학기까지는, 어, 학교를 다니셨고, 그 다음에, 어, 이 학기 때 휴학을 했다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하셨구나. 어, 삼 학년 이 학기 때 이제 휴학을 하셨고, 일 학기 때, 어, 학교 공부랑 병행하셨는데, 역시 병행하시면서 했던 요때 일 학기 때 학교 성적 혹시 말씀하실 수 있나요?
음. 그 삼 학년 일 학기 때 학교 성적이 전 제일 높았는데요. 사 점 사삼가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어, 오히려, 어, 이게 사 점 사사.
그래도, 네.
어, 그러면은 거의 뭐 올 에이 플러스인데, 그러면 평균적인 그 본인 성적은 몇 점쯤 돼요?
그, 어, 삼 학년 때까지 전체 성적은 삼 점 구구였어요.
네. 아, 전체 성적은, 어, 삼 점 구구. 그죠?
이제 스펙은 일단 좋습니다. <laughs> 보니까. 이제 학교도 적당히 괜찮고, 학교는 뭐 제가 영향은 없다 그랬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 그리고 비동일 계열이지만 이 정도면 준비가 잘 돼 있죠. 이것도 보세요. 어, 논술 공부하면서, 어, 했던 그 학기가 오히려 성적이 더 좋습니다. 예, 그 하기 나름이죠. 그죠? 자기가 더 신경을 썼을 것이고. 국문학과 다녔던 학생이라면 경영학 공부가 어려웠을 텐데 이거 공부가 어렵지 않았었나요?
네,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학교 그 기말고사 중간고사 때 되게 힘들었긴 했는데요. 그래도 편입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니까 그 시험 공부해서 경영학 수업은 그래도 다 A 플러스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거 되게 신기하긴 하다, 그죠? 보통 우리가 자기 전공을 더 잘 보는데 이 학생은 또 이렇게 결심의 차이죠. 그리고 전체 평점이 삼 점 구, 사 점대 정도니까 충분히 괜찮고, 공인영어는 몇 점이었죠?
토익은 구백육십 점 정도였어요.
토익 구백육십 점, 그죠? 어. 자, 요 정도면 이제 개인적인 정보는 아마 여러분 궁금해하는 건 다 나왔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그, 음, 아마 일 학기 때는 그 학교 수업 들으면서 편입 논술도 그냥 한 과목씩만 쭉 갔겠다. 어, 두 과목 등록한 적, 아, 그 브릿지 수업 있을 때는 두 과목 등록하셨겠다.
네.
그죠?
네, 네.
음, 그러면은, 어, 아까 그 수기에 잠깐 보니까 구월 달부터는, 어, 스터디가 도움이 됐다 했는데, 그거는 뭐죠?
네, 그 선생님께서 구월 달쯤에 어, 같이 공부할 사람들 필요하면 스터디를 모집해 주세요. 그때 제가 그 지원했는데 그 스터디 그 한 다, 여, 일곱 명 정도 모여가지고 매주 뭐 오늘 연대기출 두 개, 고대기출 한 개 뭐 풀어봅시다 이렇게 하면 그걸 복습해오고 뭐 가끔은 같이 시험도 쳐보고 어, 그렇게 연습을 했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막 너무 힘들고 지친데 같이 스터디할 친구도 있으니까 음, 같이 힘낼 수 있었고 그 시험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스터디는, 아, 제가 그때 이제 운영했던 그 얘기시구나. 그 구월 달부터 제가 이제 지원자를 받아서 제가 팀을 꾸려줍니다. 보통 이제 여학생이 대부분이라서 이제 성비만 좀 맞춰서 남학생 한두 명하고 여학생 이렇게 하고, 어, 숫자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아마 max가 한 일곱 명 정도 아니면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사이 팀 꾸려줬는데, 이게 그건 스터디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팀은 굉장히 잘 굴러, 이 학생은 굉장히 잘 굴러갔던 팀 같은데, 그게 그 기본 유형편 정도에선 스터디가 제가 볼 땐 큰 필요가 없어 보이고, 예, 기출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출을 모든 기출 문제를 좀 다 써보지를 못해요. 개수가 많잖아요. 그 인문사회 각각이니까. 그래서 일부는 이제 쓰기 과제로 나가서 쓰기를 하는데, 어, 절반은 쓰기 하지만 절반은 제가 수업에서 풀어줍니다. 어, 그러면 본인이 써보지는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 써보는 게 좀 필요하니까 그 생각하고 계셨다가 올해는 스터디를 제가 조금 땡겨 볼까 싶어요. 작년 구월 달부터 했는데 그게 기출이 들어가는 시점이 오월부터거든요. 오월이 이제 고대 기출인데 빠르면 이때부터 해서라도, 어, 반응은 일단은 좋았던 것 같아요. 본인들이 잘 안 굴러가는 건 스터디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학생들이 재학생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일정을 잘 못 잡더라고. 그때 그 단톡방에 자기들끼리, 제가 단톡방에 다 들어가거든요. 어, 이 일정이 잘 안 잡히는 것은 이제 학생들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재학생들이에요. 아, 그래서 여러분 학교 다니면서 논술 공부하는 것이 어렵냐라고 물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렇게 하니까 경우가 이제 그죠, 같은 이제 입장이니까 그죠? 그것도 괜찮다 보시면 돼요. 예, 그게 괜찮았고, 그 전체 이 커리 중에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힘들었던 공부가 어떤 공부였던 것 같아요? 기본 유형, 고대 연대 기출, 그리고 실전 연습에서 직전 파이널까지 다 힘들었어요.
음. 네, 다 <laughs> 힘들긴 했는데 그 기출이 제일 중요하면서 제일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왜냐하면 어 그게 그 기출을 풀면 뭔가 다른 학교 문제들과는 달리 실제 저희가 봐야 될 그 문제잖아요. 그래서 아 좀 진지하게 이렇게 푸는데 맨날 첨삭받으면 혼나고 그러니까 그 이 막 괴리감 그런 게 들어서 아 나 어떡하지 진짜 시험 때 보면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게 진짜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이 제일 중요하면서도 제일 어려웠습니다.
음, 맞아요. 어, 제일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실전이니까 그대로, 어, 시험에 나왔던 것이고 이게 가장 현실적인 레벨. 왜냐하면 기본편 같은 경우는 문제, 어려운 문제를 잘 안 다루거든요. 그래서 할만했는데 이거는 뭐 있는 그대로 풀어봐야 되니까, 그죠? 학생들한테 쉽지가 않았죠. 혹시 그 궁금한 거 있습니까? 예. 어떤 질문이냐면은 이제 마이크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 논술을 이제 해보신 적이 있냐 이 질문이시죠?
음, 네.
어, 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 저는 그 지원은 했는데 한 이틀인가? 수능 끝나고 막 이, 삼 일 빨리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것만 해보고 한 번도 예, 공부해본 적 없고 다 떨어졌어요.
아, 아, 그건 이제 안 했던 거랑 같은 거예요.
<laughs> 현역 때는.
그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수능 끝나고, 어, 이제 수시 이 차 시험이 있잖아요.
맞아요.
수시 일 차가 있지만 일 차는 다들 거의 다 건너뛰고 이 차 때만 하는데 그 일주일 정도 <laughs> 그, 그 정도, 어, 신기하지. 그때 뭐 대치동만 난리 납니다. 그죠? 예, 그 정도 준비해 갖고는 사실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공부가 전부였다는 거죠.
네, 그래서 편입하고 공부한 게 전부예요.
음.
네, 지금.
어, 과가 제 생각인데 국문학과 다녔던 게 혹시 도움이 됐었나요?
아, 근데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안 된 것 같고, 저, 제 생각엔 이게, 그러니까 감사할 줄 모른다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뭔가 글을 쓰는 수업이 별로 없었어서 저는 예, 그리고 교양 과목을 막 계속 듣다가 이제 편입 결심을 해서 경영학과 과목만 들은 거라서 딱히 그 제 과여가지고 뭐 더 잘했고 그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별개다 그냥. 어, 어, 어. 논술식의 답안 작성법이라는 게 국문학은 어차피 문학은 많이 보겠지만 논술식의 답안 작성법하고는 연관성은 크다기 있진 않다.
예, 전혀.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본인 전공 때문에 뭐 논술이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건 딱히 있다고는 못 보겠네요.
네, 전혀 없는 것 같고, 막 시, 시 읽고 감상 표현하고 저 그런 수업이 전부였어가지고 조금 예, 달랐던 것 같아요, 결이.
음, 음, 아, 그런 것도 있겠다. 그죠?
네.
또 혹시 궁금한 게? 아, 예.
아, 혹시 그 경영학 수업 네 과목 들으라고 했는데 그 전공 기초랑 전공 뭐 필수 전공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어떤 거를 그냥 전공을 네 과목 들으신 거예요?
그 질문이 이겁니다.
네.
이제 경영학 네 과목을 들었다고 했는데 그 네 과목 들은 네 과목이 어떤 네 과목이냐 이거죠. 구체적인 과목명을 말씀해 주시죠.
네네. 그러니까 그 기초랑 필수는 건 잘 모르겠는데 제가 뭐 들었냐면 경영학 원론이랑 마케팅 원론이랑 재무관리, 조직행위 이렇게 네 개 들었어요.
음. 경영 선택은 잘한 것 같네요. 그죠?
네, 그냥 되는 거 다 들으려고 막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본인이 이렇게 선택한 겁니까?
그러니까 이 과목을 수강해라는 들은 게 없는데 이월 때 제가 교수님께 첨삭받으면서 아 선생님 저 그 영문과 할까요?
음. 음.
뭐 경영학과 할까요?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한 네 과목 정도는 복수 전공으로 드러나라 이런 식으로 그 박람회 때부터 수강 신청할 때까지 계속 말씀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아, 네 과목은 들어야겠다 해서 최소 네 과목을 수강 신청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정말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아무 뭔가 수강 과목 없이 그냥 지원하는 것보단 이게 한, 들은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나중에 이게 여러분한테도 손해인 것이 아닌 것이 합격하고 가면은, 어, 이게 학점 인정이 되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점 인정을 못 받으면은, 어, 네 학기 만에 졸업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음, 그러면은 일 학기는 이제 이렇게 기본유형 고대 연대 기초까지 가면 일 학기 끝나고, 이 학기는 거의 실전 연습 가겠다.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이때는 학생은 이제 이 학기 때는 어차피 휴학을 했었으니까 조금만 공부하는 게 부담이 좀 더, 그죠?
네.
덜었겠죠.
네.
음. 활동은 어떤 게 있었죠? 특별 활동은?
활동은 사실 경영학과랑 전혀 관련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냥 교육봉사를 일 년 동안 했었고요.
음,
그것도 교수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활동 하나라도 해라 이렇게 하- 말씀하셔가지고 그냥 막 신청해서 일 년 동안 했고, 그 다음에 여름방학, 자소서에 쓴 내용은 여름방학 때 경영대학에서 뭐 교수님의 책 교재 집필 작업 뭐 이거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마케팅 관련 책 집필 작업을 했고, 그래서 저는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뭐 마케터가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소서에 쓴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그렇게 두 개 정도가 제일 큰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활동을 많이 한 것 같지 않다.
네, 저, 어, 네.
그리고 전공 관련성도 있어 보이지 않고, 그죠? 음, 이제 교수님 집필 보조가 마, 마케팅 교재였으니까 조금은 우리 역할, 그죠?
네, 네. 그럼, 네.
어, 관련이 있다고 볼 수는 있죠. 음, 그러면은 이제 본인 스펙 관련된 거는 이게 아까 우리가 학교에서 봤던 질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것이고, 네, 이 정도면 아마 학생이 이제 일 년 동안, 어, 지나온 발자취는 거의 다 그려진 것 같죠? 조금 더 디테일한 것은 우리가 학교 수기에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개인적으로 혹시 궁금해 하신 게 있습니까?
학교도 다니시고 학원도 시험은
아, 토익 성적을 언제 획득하셨냐라는 질문입니다.
네.
토익은 언제 땄죠?
제가 일월부터 학원 다녔어가지고 교수님께서 꼭 지금 수강 그 뭐냐 토익 접수를 해라? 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때 바로 해서 일월 말에 보고 지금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일월 말에 보고 이월 초중순 그쯤에 결과 나오고 그 이후로는 공부를 안 했어요.
아, 한 달 만에 바로 구백육십을 맞았다는 거구나.
예, 한 이, 삼 주를 근데 그것만 했던 것 같아요.
아,
논술 공부를 조금 덜 하고.
아. 그러면은 그전에도 토익 공부를 해보신 거예요? 아니면 처음부터 하신 거예요?
그게 한, 그, 한 이 년 전인가 그때 해서 한 팔백칠십 점 정도 받았었는데, 그냥 네, 그리고 또 한 일, 이 년 있다가 받았, 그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아, 근데 공부 완전 처음은 아니었고, 예, 예전에 한 팔백 점대 후반 성적은 갖고 있었다.
네. 네네. 근데 네, 근데 그렇게 제 생각엔 그렇게까지 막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 방학 때 따놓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지금.
음, 지금 하시는 게 좋다. 그죠? 나중에 바쁘니까, 그죠? 더 바, 어차피 갈수록 바빠지니까.
네, 맞아요.
어, 예, 또, 예.
수전공 신청을 하셔서 궁금한 거, 수전공 보통 이 학기 말 정도에 신청을 하잖아요. 방학 때 신청을 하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근데 그 이월부터 결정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혹시 전공 그 복수전공 신청을 언제 하신 건지.
아, 맞아요. 네.
예, 복수, 복수 전공에 관한 질문이에요.
아,
복수 전공 신청은 언제 했고, 복수 전공 신청과 이 수강 신청이 이제 어떻게 그 시점이 그렇게 연결되는지 그거 궁금해 하시네요. 그 본인은 어떻게 하셨죠?
네, 저는 그게 아마 복수전공 신청을 안 하고 그냥 그 저 이 네 과목 일반 교양으로 먼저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성적 다 나온 후에 일 학기 여름방학 때 복전 신청을 해서 지금 그 결과적으로는 복수전공 한 과목이 됐어요.
아, 그것도 가능해요? 혹시 다른 학생들도 질문이 또 뭐 개인적인 것들은 또 제가 요거 마치 상담을 할 테니까 그때 또 물으셔도 됩니다. 또 개인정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어, 그러면은 다, 어, 아까 일 교시를 좀 길게 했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얘기가 돼서 궁금한 게 좀 해결되신 것 같아요. 끝으로 혹시라도 이제 어쨌든 뭐, 뭐 선배가 됐는데, 어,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자기는 지나보니 이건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당부의 말씀 한마디만 하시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저는 고대 티오가 조금 안 나와가지고 거의 고대 시험 보지 말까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근데 저는 합격하고 정말 놀라서 아직까지 충격적인데 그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시고 예, 뭐 티오나 이런 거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항상 좀 최선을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꼭 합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굳이 이제는 모시기 힘듭니다. <laughs> 유명인사 돼갖고 웬만해서 잘 안 옵니다. 참 이제 바빠요. <laughs> 바쁜 학생이 됐는데 뭐 그죠? 이제 전체적으로 강조를 했었는데 또 제 말 듣고 또 썼고 그 덕분에 또 붙었고, 그죠? 그래서 어 그 특히 논술은 안 해본 공부이기 때문에 하면서 자꾸 긴가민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이것도 객관적인 게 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전국에 고대 같은 경우는 수시 논술에도 작년 논술도 부활시켰잖아요. 아시죠? 논술을 폐지했었다가 고려대가 수시에도 논술을 이제 부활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은 계속 서울대만 논술이 없을 뿐이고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이게 해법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시험이니까, 예, 그렇게 접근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질문 있습니까?
네, 항상 공부.
그러면은 이제 경영학 수업을 들을 때 수업만 듣고 이렇게 시험 봐서 점수를 받은 건지, 본인이 추가적으로 개인적인 그 공부를 많이 한 편인지 이 질문이시죠? 어땠죠?
네, 그 제 말씀하신 재무관리 이런 게 조금 제 계산이 들어가서 저는 사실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 보통 교수님 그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문제들이 조금 뭐 과제에서 나온다던가 아니면 뭐 그 재무계산기 이런 걸 써서 풀 수 있는 그런 공식들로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거 위주로 외웠고 막 수학 공부를 따로 하진 않았는데 그 재무계산기 뭐 사용법 이런 것만 잘 익히시면 되고 막 수학 계산이 예를 들어 뭐 미분이라던가 그런 게 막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예, 그냥 딱 수업만 잘 듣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일 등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한 오 등 안에만 들면 A 플러스 받는 거니까. 네, 그랬습니다.
말 되게 쉽게 하죠. 오 등 안에만 든다는 게.
아니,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오 등 안에 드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네, 네.
<laughs> 그게 쉬운 게 아닌데. 오 등, 오 등 아니면 들면 된다고 하니까 되게 쉬워 보이죠.
음,
아, 이게 재무관리 어렵습니까? 뭐 수학이 나와요?
네, 네, 살짝.
연대 수시는 최저가 없잖아요. 최저가 없으니까 수능을 안 본 학생도 볼 수 있는 게 연대 수시. 올해도 마찬가지일 거 제가 다 시험 보러 가라고 할 건데 모집 정원은 적지만 경험삼아 아니면 붙을 수도 있고, 정말 작년에 수강생 중에 한 명이 붙었습니다. 최종 합격했어요. <laughs> 이 학생도 연대 수시 경영학과 예비 이 번 받았어요. 예비 이 번 받았는데 그게 안, 안 빠지더라고.
<laughs> 저는
<laughs> 예, 또 혹시 다른 게 궁금한 게, 예, 아마 이제 거의 다 아마 궁금 해결되셨죠. 예, 그 뭐 당부의 말씀까지 다 하셨으니까, 어, 지금 이제 편입하기 연대가 숫자가 많아져 갖고 괜찮다 생각하시고 논술에 전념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박수 한번 드립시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수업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